야, 시작.
좀 쑥스러워도 해봐.
저 멀리 뭐 할 거야? 졸업식 노래 할 거야? 저 멀리 할 거야? 홀, 홀로 아리랑 할 거야? 아니 너 하지 마. 오빠 해. 오빠.
같이 하자 오빠.
아니 아니 혼자 하는 거야 혼자.
아이.
너 하지 마. 오빠. 그럼 오빠 먼저 해라 가서.
알겠어.
응.
오빠 같이 하자고. 님 나가.
<laughs> 넌 나가. 퇴장, 퇴장.
어, 어, 오빠 예쁘게 불러봐.
그래.
무슨 노래 할 거야?
아리랑.
어.
아, 박수, 박수.
어, 해봐. 어. 아, 우리 오빠 잘한다.
아 기억이 안 난다.
기억이 안 나, 또.
기억이 안 난다.
아 아리랑 아.
어, 너도 퇴장. 너도 퇴장. <laughs> 너도 퇴장. 너도 퇴장.
아니 내가 아 아리랑
그래, 퇴장, 퇴장. 세, 세, 세인이가 해, 세인이가 해.
새 시작.
어, 세.
아유 와.
어머나.
네 퇴장이야, 네 퇴장.
어, 세인이도 퇴장.
시작. 아 아리랑 아 아리랑 아 진짜야.
너도 퇴장해.
이게 뭐야? 아라리요. 할머니
너도 퇴장.
어, 자, 자, 오빠도 퇴장.
할머니 아리.
세인이 할 차례, 이제 세인이 할 차례. 어, 세인이 해봐.
아니 이제 애기 진짜 잘할 거야. 저 멀리 동해바다 시작.
어.
큰 소리.
아 그렇게 아니고. 저 할머니 저
그럼 뭐?
안녕하십니까.
연습했어요.
뭐, 뭐 하려고?
그 진미령이 노래 해봐, 그럼 진미령이 노래.
할머니.
응, 아유 예쁘게 인사도 잘해요. 자 시작.
시작.
큰 소리로.
다 모여서 재미있게 지내자.
응, 큰 소리로.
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우리들의 있는 날.
어, 왜 저래? 큰 소리로 잘하는데.
원래 방석을 깔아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. 뭐든지.
퇴장해. 너 퇴장해.
오빠가 해.
아이.
방송을 좀 줄여봐.
아나 춤을 추게.
줄여봐.